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벌써 어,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은 지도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 지금 미국 시간으로 일월 삼일 저녁입니다. 제가 그 미국을 방문 중에 있는데 어, 한 편 더 아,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드리고 어, 또 미국을 출발할 예정입니다. 아, 오늘은 어, 지난 연말 십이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십팔일 아, 북한에서 이제 그 큰 회의가 있었고, 그리고 김정은이 십이월 삼십일일 이 북한군 장교들을 모아놓고서 한반도에서 전쟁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그런 식의 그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언급의 본질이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이 올바른 일인가를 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김정은의 협박, 본질과 그 전략적 대응으로 한번 이 잡아봤습니다. 지난 그 몇십 년 동안 한반도 상황을 보면은 항상 그 주도하는 측이 북한이었습니다. 아, 북한이 액션을 취하면은 한국 정부가 리액션, 이 반응을 보이는 그런 식으로 언제든지 주도권을 잡고 있는 것이 북한이었다라고 보는데, 우리가 정확하게 시간을 말씀드리자면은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그 임기에서 물러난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어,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에서 물러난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 한 삼십이 년 정도 되죠. 그 기간 동안 그 한반도의 이 정치 주도권은 북한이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된다면은 그 주도권이 오히려 대한민국이 차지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김정은의 반응은 이 주도권을 뺏긴 데 대한 하나의 그 분노의 표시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전략을 분석할 때 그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그 말을 하는 것을 들으면은 우리가 의도를 알 수 있죠. 근데 의도만 가지고 전략 분석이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의도를 실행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느냐, 김정은이 자기가 말한 것을 한반도에서 정말 할 수 있는 힘이 있느냐, 그 능력과 의도 이 두 가지를 다 이 살펴보면서 정확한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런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삼십여 년 동안 한반도의 주도권은 북한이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윤석열 정부 취임 이후에 한반도 국제정치의 주도권을 대한민국이 가지기 시작한 것 같다. 그리고 이번 김정은의 그 참 분노에 찬 언급은 이 주도권을 뺏겠다는 사실에 대한 분노의 표출이다. 어, 윤석열 정부가 주도권을 가지게 됐다는 것은 첫째는 한미동맹이 대폭 강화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일본과의 안보 협력을 통해서 이 한반도 즉 자유진영의 능력이 대폭 강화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global pivot state라고 그래가지고, 어, 대한민국이 전 세계 자유국가의 그 일원으로, 어, 용감하게, 어, 그리고 이제 전, 그러니까 이 뭐 아주 진취적으로, 어, 참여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에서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조는 사실은 그 트럼프 대통령 때 나타나긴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때 북한이 처음으로 국제사회에 이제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데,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폼페오, 그 당시에는 이제 미국의 씨아이에이 국장입니다. 국장을 북한에 파견해서 한번 김정은의 의중을 살펴보라 라고 했는데, 그때 참 그 거친 농담이 이제 주고 갔습니다. 김정은이 폼페오 장관을 만나서 미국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라는 그런 그 얘기를 들은 바 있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폼페오 장관이 어, 미국은 공식적으로 적의 지도자를 죽이지는 않는다. 그렇지만은 씨아이에이라든가 해병대라든가 다른 미국의 여러 기관이 어, 김정은을 살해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일일이 다 막을 수는 없다라는 식으로 상당히 그 충격적인 그 이 대화를 서로 나눈 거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어, 미국이 특히 이제 한국의 그 보수 정부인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북한에 대한 그 이 공격적인 행동을, 뭐 공격적이라니까 말이 옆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김정은한테 미국의 의도를 뚜렷이 보여주는 그런 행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림으로써 한반도 정치의 주도권이 대한민국 그리고 한미동맹 쪽으로 왔다라는 그 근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이죠. 그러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 취임하고 얼마 안 됐을 때 그 미국 주한미군이 그 우리나라 그 텔레비 방송사 하나를 초대해서 어, 평택에 있는 미군 기지에 초대해서 그 미국 전투기에다가 어, 그해 새로이 아주 그 좋은 그 무기가 개발됐는데, 벙커버스터가 그 전에까지는 한 뭐 십 미터 정도 땅을 파고 들어가서 터지는 것이었는데 육십 미터 정도 들어가서 터지는 것을 개발을 하고 그 벙커버스터를 장착하는 훈련을 우리나라 텔레비 방송사로 하여금 촬영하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촬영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칠일 날 있었던 일인데 그 직후에 김여정이 정말 펄펄 뛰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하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지하 육십 미터를 파고 들어가서 터지는 벙커버스터, 그 김정은이 아무리 자신의 그 벙커를 보강하더라도 짧은 시일 내에 도무지 불가능한 이런 그 이 무기를 미국이 개발해서 그 스텔스기를 가지고 북한을 폭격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뭐 미국의 그 국방정책이라든가 또 외교정책을 보기 위해서 미국에서 간행되는 그런 자료들을 뭐 나올 때마다 이렇게 그 상세히 읽는 편인데, 이천이십이 년에 National Defense Strategy라는 그 자료를 보고서 솔직히 많이 놀랐습니다. 여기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은 김정은이 미국, 미국의 동맹국, 그리고 미국의 파트너를 향해 어떤 종류의 핵무기라도 사용할 경우 그것은 용납할 수 없으며 김정은 정권에 종말로 귀결될 것이다 라고 아주 명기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국가전략 보고서에 한 정권을 괴멸시키고 종식시키겠다라는 그 내용이 이렇게 분명하게 언급된 것은 저는 뭐 처음 봤다는 생각입니다. 바로 이름으로써 지금 김, 한반도의 주도권이 서서히 한미동맹 쪽으로 이제 오게 되는 것이죠. 예, 그 보고서 뭐 다시 한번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했었습니다만은 그 요약한 걸 보면은 미국, 미국 동맹, 협력국 등이 북한의 핵공격을 받으면은 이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고, 그 경우에 김정은이 그러고 나서도 살아남는 시나리오는 없다. 정권의 귀결, 정, 정권 종말로 귀결된다라는 이런 그 내용들이 아주 분명하게 써 있었던 겁니다. 예, 미국이 이렇게 그 보고서에서 김정은이 핵을 사용할 경우에 정권을 종말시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이제 의도를 보여준 겁니다. 제가 방금 말했듯이 모든 전략적인 분석은 의도를 파악을 하는 일, 그리고 그 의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를 파악하는 일입니다. 미국은 이 보고서에서 김정은 정권을 괴멸시키겠다는 의도를 표현한 다음에 노골적으로, 노골적으로 그 능력이 있음을 이제 과시하고 있습니다. 능력이 있음을 과시하고 있는데, 그래서 한반도 주변에, 어, 바로 김정은 참수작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무기들을 쉬지 않고 보내고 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보낸 것들이 아마도 그 엠큐 나인 리퍼라는 무인 비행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엠큐 나인 리퍼는 이거는 실제적으로, 어, 뭐 이란의 그 육군 중장 솔레이마니를 암살했고, 그리고 또 그 알카에다의 그 이인자쯤 되는 이런 사람을 또 실제로 이제 암살을 한 적이 있는 그런 경력을 가진 이 무인 전투기를 이름도 리퍼로 되어 있습니다. 알 이 에이 피 이 알, 리퍼 그러면은 뭐 추수하다 이런 뜻이지만은 우리가 그냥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은 저승사자, 어, 이것을 일본에다 갖다 배치해 놓고서 김정은을 직접 위협하는데, 그것이 바로 미국의 전략보고서가 나온 바로 같은 달의 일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북한에서 그러죠. 김정은이가 자기 딸을 데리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거는 미국의 그 국방보고서에서 살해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서 북한이 첫 번째 도발하는 데까지 한 달밖에 안 걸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국방보고서가 나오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 일 날 화성 십칠 호라는 이 도발을 할 때 그때 처음으로 김주애를 데리고 그 장소에 나타납니다. 김주애가 정말로 북한의 후계자라면은 후계자하고 그리고 본인하고 같은 곳에 결코 있으면 안 됩니다. 위험한 곳에. 미국 같은 데 보면 그러죠. 국가 위기 상황이 되면은 대통령과 부통령은 멀찍이 떨어집니다. 그래야지 대통령의 유고가 생겼을 때 부통령이 그 또 그 다음에를 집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위험한 곳에, 위험한 곳에 둘이 같이 있다? 이것을 후계자로 보기에는 사실은 전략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둘이 같이 있다는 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죠. 어, 미국이 암살을 하려면은 이 어린애까지 같이 죽여라라는 그런 혹시 인질 아닐까라는 생각을 뭐 저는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예, 이런 그림들이 이제 계속 나타나죠. 이 화성 십칠 호 큰 포에, 어, 열 살밖에 안 된 딸을 데리고 가서 서 있는데 이 사람이 제대로 된 아버지가 맞냐 하는 것을 의심할 정도로 이런 사진들을 봤습니다만은 하여간 미국 정부가 또는 대한민국도 여기에 대해 동의를 하는 것이죠. 그런 작전을 하는 비행기를 한반도에 착륙시키고 한반도에 왔을 때 우리 공군이 함께 훈련을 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북한에 대한 전략이 대폭 변화했고, 어, 김정은에 대해서 만약 당신이 전쟁을 일으키거나 핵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것은 당신 정권의 종말로 귀결이 되는 것이야 라는 것을 말로 하고 행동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미국 국방부, 이건 금, 지난 칠월 달 얘기죠. 어, 미시간함이라는 그 큰 군함이 핵잠수함이 왔습니다. 그 군함을 보면은 그 군함에 이, 이상한 통 같은 거가 뒤에 하나 달려 있는데 그 통이 아마도 특수전부대가 이제 작전하기 위해서 타는 그런 장치라고 보여지는데 그 배가 왔고, 아, 그리고 미국 국방부하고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특수전을 지휘하는 그 장교들이 미시간함에 동승을 해가지고 같이 그 훈련을 하는 그 사진을 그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 보였습니다. 예. 그리고 뭐 미국의 비 오십이 폭격기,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이런 것들이 쉬지 않고 이천이십삼 년 동안 한국을 이제 왔죠. 이것들이 무엇을 하는 비행인지는 우리가 그 군사 전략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를 하는 사람은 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이런 것들이 와서 계속 이제 그 북한을 위협을 했습니다. 북한을 위협하는 이유는 북한하고 전쟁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어, 너 전쟁을 일으키지 말라라는 하나의 deterrence입니다. 전쟁 억지죠. 북한 같은 나라를 전쟁 억지시키는 방법은 뭐겠습니까? 북한은 한 사람의 나라입니다. 북한은 북한 주민의 나라가 아닙니다. 김정은 일 인 지배하의 나라인데, 그래서 북한이 전쟁을 하느냐 마느냐는 김정은 일 인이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의 전쟁을 결정하는 김정은 일 인으로 하여금 전쟁을 도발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전쟁을 도발하는 순간 당신이 제일 먼저 희생자가 될 거야. 제일 먼저 희생자가 될 뿐만 아니라 당신이 마지막 희생자야 라고 분명하게 그 의도를 밝히고, 그리고 그 능력이 있음을 과시하는 것이 바로 현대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제가 뭐 여러 번 방송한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전략 이론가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개발한 겁니다. 과거에 클라우제비츠 장군 같은 사람은 이 적의 급소를 공격하는 것이 전략의 요체라고 그랬는데, 적의 급소를 그 나라의 군사력으로 봤습니다. 그렇습니다만은 최근에는 이 독재국가와 싸울 때 독재국가의 급소는 독재자 본인이다 라는 것이 하나의 전략으로 확립이 되었고, 그것이 실제로 전략으로 채택되게 된 이유는 그 전략을 가능케 하는 현대적 과학무기들이 개발되었다는 사실에서 있는데, 그것이 지금 한반도에서 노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최근에 미국의 전략자산이 끊임없이 한국을 오고, 그리고 김정은을 향해서, 김정은 개인을 향해서 훈련을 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북한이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하는 그 억제적으로, 억제 장치로서 이 작동을 하고 있었다. 최근에 북한이 그 인공위성을 쐈죠. 그 정찰위성을 쏘고, 김정은이가 너무 강격해가지고 정찰위성이, 그 북한의 정찰위성이 미국 백악관을 지나거나 미국 항공모함 위를 지날 때 찍은 사진을 보고 그렇게 즐거워했다라는 그런 뉴스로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며칠 있다가 우리나라도 인공위성을 또 쐈죠. 우리나라 거는 북한 거보다 백 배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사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북한 거는 그 이 삼 미터, 삼 미터 안에 들어있는 물체를 파-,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인공위성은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거의 면적상으로 백 배 정확한 그림을 볼 수 있다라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북한을 계속 이제 우리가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북한을 몰아가고 있는 것은 전쟁을 하자가 아니라 어, 북한 전쟁을 일으키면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이미 북한이 한 번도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았던, 정말 몇만 회를 어겼던 구일구 합의를 어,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같이 어, 북한이 인공위성을 쏨으로써 서로 정찰하지 말자는 약속을 북한이 먼저 어긴 겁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가 구일구 군사합의 일조 삼항 일 효력 정지를 추진하고, 어, 이제 북한을 코너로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는 우리가 그 북한에 대해서 대북 방송도 전개한다고 그랬고, 그리고 지난 크리스마스 때에는 그 애기봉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다시 정말 몇 년 만에 점화시킴으로써, 어, 북한 군인들이 보고 대한민국의 자유를 어, 직접 눈으로 한번 보라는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재미있는 뉴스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Radio Free Asia, 이것도 이제 미국 방송이죠. 거기에 김정은 참수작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김정은 참수작전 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잠수함으로 공격하는 것보다는 아마 가능성이 더 높은 것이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가지고 폭격하는 것일 것이다 라는 그런 그 비교적 상세한 이런 내용이 나왔다는 것은 이것을 하겠다는 소리가 아니라 전쟁을 일으키지 마시오라는 그런 경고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런 맥락에서, 어, 북한이 이제 김정은이가 분노에 언급을 한 겁니다. 핵무력 포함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대사변을 준비하라. 예, 우리가 뭐 계속 강조하지만은 의도를 보였습니다. 대한민국하고 전쟁하겠어. 핵도 쓸 거야. 어, 그리고 대한민국은 북한의 주적이랍니다. 뭐 그거 <laughs> 주적이라는 사실 이번에 처음 말한 것이 아니죠. 어, 천구백오십 년 전쟁을 일으켰을 때부터 동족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외세를, 소련이라는 외세를 빌려서 동족을 죽이려는 전쟁을 먼저 시작한 것은 북한입니다. 예, 동족관계, 동질관계가 아닌 적대적인 두 국가 관계다. 그거 북한이 지금 새삼스럽게 얘기했는데 이것이 새삼스럽다라고 발표하는 대한민국 언론이 답답한 것입니다. 동족관계, 동질관계가 아닌 적대적인 관계는 북한이 지난 칠십 년 동안 강조하고 또 강조했던 그런 내용이죠. 예, 그리고 이제 북한이 뭐 남한하고 통일 문제를 논한다는 것이 우리의 국격과 지위에 어울리지 않는다. 지금 북한이 국격이 있고 지위가 있는 나라입니까? 국제사회에서. 참 이런 그 엉성한 얘기를 했는데, 예, 제가 오늘 말하는 것은 북한의 협박의 본질은 북한이 지금 쪼들리고 밀리고 있다. 단말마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북한이 회의하는 장면 봤죠? 그 사진으로 다 나왔는데 큰 그 대회당에 그냥 수백 명이 들어가서 앉아서 그냥 다 박수 치는 겁니다.
요번에 아주 웃겼습니다. 박수 치러 가는데 그 동영상 보신 분 알지만은 장군들도 수십 명이 서서 그 발맞춰서 걸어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수많은 대의원들이 다 발맞춰 걸어가고 있는데 거기 큼직한 벤츠 차량 몇 대가 이제 들어가서 주차를 했습니다. 예, 벤츠 대한민국에서도 뭐 돈 많은 사람들 타는 벤츠 중에서 제일 좋은 거인 모양인데 재미있는 거는 그것도 직접 운전하고 있고 북한 병사가 그걸 열어주더라고요. 그 높은 사람이면 <laughs> 뒤에 앉아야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수백 명의 대의원들이 회의하러 들어갔는데 딸랑 벤츠 서너 대가 갔다. 이것이 오늘날의 북한의 참 슬픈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은 아마 삼백 명이 이런 큰 회의를 하면은 자동차가 삼백 대는 가지 않겠습니까? 예, 바로 이런 그 이 힘든 상황 하에서 김정은이가 비명을 지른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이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 어, 장교들 데려다가 이제 밥도 주면서, 어, 대한민국을 완정하라, 평정하라라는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대한민국을 평정하기 위해서는 월남식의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적어도 부산의 탱크가, 저 북한의 탱크가 부산까지 굴러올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야지 영토를 완정, 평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능력을 지금 북한이 가지고 있을지 예, 전혀 가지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북한이 이런 식으로 회의를 하고 우리를 협박하는 동안에 뭐 대한민국도 또는 미국도 이 가, 가만히 있지 않았죠. 미국 Voice of America News입니다. 어, 십이월 이십구일 날 나온 건데 게리 세이모라는 어, 북한 미국 관리죠. 미국과 동맹국들은 김정은과 그의 정부를 권좌에서 제거하기 위해 필요한 군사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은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다양한 비상상황과 시나리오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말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미국과 동맹국들은 김정은과 그의 정부를 권좌에서 제거하기 위해 필요한 군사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예, 이런 얘기들이 뭐 지금 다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어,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주도권을 잡았다는 하나의 예는 북한이 지금 핵실험을 여섯 번 했습니다. 일곱 번 할지 모르는데 지금 한국이 아주 재밌는 방식으로 경고를 했죠. 일곱 번째 하게 되면 백두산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 당신네들 알아서 해보시오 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핵, 저 지진 전문가 이런 교수들 나와서, 어, 지난 여섯 번의 핵실험으로 북한 땅이 완전히 불안해져 가지고 언제든지 지진이 일어나는 그런 곳이 됐는데 앞으로 칠 점 공 이상짜리 핵실험 한 번 더 하게 되면은 북한 백두산이 폭발할지도 모르겠다라고 얘기함으로써 이것도 우리가 북한이 백두산이 폭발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그 위험한 일을 하지 말라라는, 그 우리가 그 전쟁에 대비한 나라는 평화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이런 식으로 한반도의 정치적인 주도권을 대한민국이 잡고 있었죠. 예, 북한이 그 대한민국을 완정하기 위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핵무기, 핵무기는 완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핵무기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데 핵무기는 전쟁 났을 때 쓰는 무기가 아니에요. 북한이 핵무기로 대한민국을 초토화시키면은 그 대한민국 가져가면 뭐 하겠습니까? 지금처럼 산업시설이 있고, 어, 정말 이렇게 그 경제가 발전하는 그런 대한민국을 북한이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죠. 핵으로 다 없어져서 잿더미가 된 북한을, 남한을 북한이 가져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완정을 하려면은 뭐 북한의 탱크라든가 전투기가 떠야 되는데 한번 볼까요? 북한의 그 제일 흔한 비행기가 미그 이십일입니다. 그 미그 이십삼입니다. 미그 이십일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처음 만든 비행기입니다. 이거 칠십 년 된 비행기예요. 육십구 년 된 겁니다. 미그 이십삼은 천구백육십칠 년, 오십육 년 된 겁니다. 미그 이십구가 북한에서 제일 새 비행기인데 이거는 사십육 년 됐습니다. 예, 제가 그 신문에 그 기고문 하나 쓰면서 아마 북한의 조종사 중에서 북한의 전투기보다 나이가 많은 조종사는 없을 것 같다라고 썼습니다. 북한의 제일 좋은 탱크가 티 칠십이인데 티 칠십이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만든 탱크입니다. 이도 오십 년이 넘은 탱크들이에요. 오십 년 동안 굴러다닌다는 것이 신기한데 이거 가지고 전쟁을 한다? 예, 우리나라 그 탈북한 분 중에서 그 엘리트 기자가 있죠. 주성하 기자라는 동아일보 기자인데 그분이, 어, 전쟁이 나면은 북한 공군은 반나절이면 전멸한다. 그렇죠. 반나절이면 전멸하는 건 맞습니다. 예, 탱크 이런 거 가지고서 대한민국을 완정 점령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바다는 어떻습니까? 북한의 잠수함들 천구백육십 년대 만들어진 겁니다. 오십 년도 다 넘어요. 어, 그리고 북한의 군함도 삼십 년 이내에 건조된 군함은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북한이 대한민국을 점령하겠다 그러고 또 외신에는 한국의 전쟁 날 것을 준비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어, 말은 그렇게 했고 의도는 표시를 했지만은 능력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 뭐 대한민국 저는 그래도 간만에 올바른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대한민국 국방장관이 어, 금년이 뭐 갑진년 청룡의 해라고 그러는데 일월 일일 날 청룡부대라는 참 그 이름을 날리는 부대를 방문해서 아, 북한이 도발을 하게 될 경우에 우리는 경멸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헛된 망상이 아닌 강한 힘을 갖췄을 때 진짜 평화를 유지하는 일이 가능하다. 그리고 북한 도발, 북한의 도발적 망동은 파멸의 전주곡이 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어, 분명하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일월 일일 날 대한민국 어, 육군이 그 북한을 향해서 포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여러분, 포 한 발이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 월남전 땐 그랬답니다. 대포알 한 발이 카메라 한 대 값이라고. 예, 이렇게 그 대한민국은 그래도 부국강병을 해서, 어, 이제 그 북한을 이제 북한의 도발에 대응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북한보다 힘이 세진 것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이 되어서야 겨우 대한민국이 주도권을 가지게 된 것은 무엇일까? 아, 그동안에 진보 정권은 물론이고 보수 정권이라고 부르는 정권조차도 어떻게 그 북한하고 대화해볼까? 김정은하고 대화해볼까? 김정일하고 대화를 한번 해볼까? 라는 그 정신에 팔려서 북한의 굴종적인 행동을 하다 보니까 한반도의 모든 그 정치 상황이 북한의 주도하에 이끌리는 상황이 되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그 주도권이 다시 대한민국으로 확실하게 넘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통일한다는 얘기도 자유를 확산한다는 아주 그 분명한 어조로, 어, 이제 얘기를 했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 민족끼리라는 그 말이 되지 않는 방식이 아니라 자유국가들이 힘을 합쳐서, 어, 일본과 미국과의 동맹을 통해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반도 정치의 주도권이 대한민국으로 온 것이고, 어, 이제 거의 실제적인 능력을 갖지 않은 김정은이 말은 참 심하게 했, 했습니다만은 그것을 그 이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어, 제대로 잘 대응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뭐 최근에 제가 방금 글도 하나 썼습니다만은 이제 통일은 통일은 순수히 국제정치가 아니라 도덕의 문제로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북한 주민 이천오백만 명이 정말 그 노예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단 한 사람 때문에. 아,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정말로 그 김정은 정권의 그 불량한 정권을 더 이상 힘을 가지지 못하게 하고, 어, 김정은 정권을 괴멸시키는, 어, 이런 쪽으로 노력을 해가지고 이 통일을 해서 북한 동포들을 구출해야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난해 연말에 그 미국의 유명한 그 중국 전문가 한 사람이 신문에 기고문을 썼는데 그 기고문 제목이 이제 중국 정권을 붕괴시켜야 할 때라는 그 글을 썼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좀 과감하게 어, 평화를 위해서 이런 그 생각을 가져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금년 그 첫 번째 강의를 뭐 별로 길지 않게 어, 이제 우리가 마음을 다지자. 그리고 김정은이가 협박을 했지만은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당황하거나 뭐 이렇게 이, 이 패배의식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